살아계시는 것 같아. 오케이. 아까 2층, 아까 2층이 여긴가? 이제 이거 버려도 되겠다. 이거 빨간 표시 된 게 필요 없는 거거든? 이거 보관 우선. 아, 근데 총알이 너무 없는데? 어? 총알이 너무 없어. 아, 여기 2층인가? 화장실이? 저 기억이 안 나. 잠깐만, 동쪽 사무실에 코인이랑 총알이 있다. 동쪽 사무실. 오케이. 가서 총알만 딱 회수해오자. 여긴가? 아, 저 새끼 안에 아직까지 있어. 아, 야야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총알만 먹을게. 미안해. 오케이, 코인 챙겼고. 어어, 야, 총알, 잠깐만. 아, 왜 그래? 어어. 아, 야, 그래, 열어보지 마봐. 왜 그래? 오케이, 총알 좋았어.
Son of a bitch.
여기다 뭘 하는 것 같은데.
총알 가져왔고. 어우. 아, 나오지 마라. 들어갈게. 들어갈게. 그래, 책. 오케이. 내가 찾은 게 이거였어. 아까 아트실인가? 예술품? 오케이. 다시 가자. 왠지 저 아트실의 그 손에다가 이 책을 꽂으면 뭔가 그냥 느낌적인 느낌인데 뭔가 나올 것 같아. <laughs> 느낌적인 느낌이야. 어이씨, 야, 그냥 가라. 가마. 그냥 죽질 않아. 좀 죽었마. 어? 슉. 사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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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일러문 복 나왔다. 오. 오. 뭐야, 스페이스. 오, 보석 나왔어. 좋아, 좋아. 잠깐만. 이거를, 아, 건전지를 찾아야 되네. 기폭장치가 아까 3층에 뭐 터트려야 되거든? 건전지 어디서 찾냐? 너도 이제 가, 너도 이제 가라, 어?
Bitch.
가라고 엄마. 아, 또 나타났어. 아, 진짜로.
Jesus.
총알 좀만 아끼자. 들어갈 거지롱. 후후! 갔나? 아, 진짜 큰일났다. 아, 가야 되는데 큰일났네. 이거 보석은 어디다 쓰는 걸까? Redstone. 뭐 반짝이는 보석이다. 보석에 지혜로운 왕에게 바쳤다고 한다. 뭐 잘라 잘라. 잘라 잘라 써져 있고. 아, 맞다. 그 아까 2층에 CAP인가? 그것도 열어야 되는데. 야, 잠깐만.
I can do this.
아우, 진짜로. 아우, 어어어어, 진짜로. <laughs> 아, 가자. 어? 안 가냐? 가자고. 아, 총알도 없는데. 아, 여기가 아니야. 갈게. 뭐 잘 있어. 뭘 여는 거네. 금고 여는 것도 있고. 됐어. 아까 2층 화장실 올라가는데 뭐 있었거든? 거기를 가보자. 아까 CAP였어. 아, 저장을 해야 돼 말아야 돼? 잠깐만, 리본 보관하자. 잉크를 보관해주고. 하, 잉크 3개 있다. 3개니까 한번 저장하자. <laughs> 잠깐만. 3개니까 요번에 20분 만에 한 번씩 했네. 오케이. 저장해주고 요거 보관해주고요. 갑시다. 아, 근데 총알이 없는데 너무. 아, 큰일났어. 총알이 없어. 자, 여기 총알 있는데 여기가 어디야? 어? 여기가 어디야? 암실. 1층으로 올라가서 계단 올라가서 2층에서 아, 갈 수 있겠나? 판자 2개 있거든? 여기 아까 창문 막아야 돼. 자, 진짜로 왜 그래?
Just wait.
아, 그러지 마. 진짜로. 섬광 하나 써야겠다. 얘네 좀 뭉친 다음에. 갔냐? 갔어? 아, 가봐. 섬광에 하나 있거든. 갔다 갔다 갔다. 아, 또 나타났네. 아우, 야. 섬광 안 써? 오. 아, 저기 판자 박았어야 되는데 못 박았어. 여기 옷 하나 박자. 판자 박아주고. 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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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지나갈게, 미안. 지나갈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여기가 아니야. 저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빠르게 감줍니다.
2층 아까 여기 2층에 올라오면, 아, 총알 여기 있다. 오케이. 그리고 도어락이 있었거든. C A P. 오, 좋았어. 아까 여기 안 가봤잖아, 그치? 이거 뚫고 주술 거 없냐? 뭐야? 화약 조합하자. 조합해서 총알이 생기지? 좋아. 뭐야, 뭐 아무것도 없잖아. 5발 있고. 참 뭐야. 씨. 아, 이거 약이 없어가지고. 아, 큰일났네. 지나가다 그냥 맞을 것 같거든? 대충 약은 다 먹은 것 같은데 이제. 건전지는 어디 있는 거야? 이거 건전지가 있어야지 저거 뚫는데.
What in God's name?
아우! 와. <laughs> 한 방이야, 한 방. 와, 진짜. 그냥 한 방이네.
총알이 없었으니까 여기 우선 2층 가서 총알 먹고. 그냥 한 방이네. 이 도서관에서도 뭐가 하는 것 같은데. 지나갈게요. 어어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여기 CAP. 아까 비밀번호가 CAP. C A P. 똑. 오케이. 총알 좋았어. 오케이. 슉. 검사. 좋아. 아, 이거 세 발밖에 없는데. 아, 얘를 어떻게 처치하지? 총알 더 해준다. 5발. 얘를 어떻게 가? 자, 저장했으니까 가보자. 안 돼! 좋아.
Jesus.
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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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총알이 없다. 오오오, 야, 총알이 없어. 미안해. 아, 야, 8발밖에 없는데, 뭐 좀.
Now what? That's gonna suck.
오오오. 오. 오, 어떡해. 총알이 없어. 진정해봐. 진정해봐.
아, 총알 없다. 큰일났다. 아, 오오오오오. 오케이. 건전지 나왔다. 뭐야 이거. 2층. 서쪽 사무실 1층. 9, 15, 7. 9, 15, 7. 오케이. 됐고. 잠깐만. 9, 15, 7. 아유, 짜라 하이. 그러면 잠깐만 위치를 보자. 서쪽 사무실 1층에 금고가 아까 하나 있긴 했어. 서쪽 사무실 1층. 1층에서 여기로 가야 돼. 근데 내가 지금 오케이. 서쪽 사무실 1층으로 가자. 아, 근데 총알이 없어. <laughs> 오, 총알이다. 좋았어. 섬광 좋고. 오케이. 섬광탄. 요번에 나온 신작인데 너무 어려워. 잘 들려요? 뭐야 컴퓨터. 계정 인증이 필요합니다. USB? USB 없는데? USB를 어디서 또 얻어야 되네. USB는 어디서 얻는담? 어디서 얻을까? 아, 이거 어떻게 가냐 또? 진짜 개빠르게 가야겠다. 갈게. 갈게. 미안. 죽었냐? 이 앞으로 가면 뭐지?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해, 미안해, 갈게. 오, 씨. 오, 씨.
잠깐만. 여기 왔으니까 폭파시키고 코인 얻고 2층 사무실 금고 가자. 3층에 이거 폭파시켜야 되거든? 가서 저거 왔습니다. 폭파하러 왔어요. 오케이, 판자 또 챙겨놓고. 오케이. 오케이. 됐다. 9, 8, 7, 6, 5, 4, 3, 2, 1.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아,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잠깐만. 뭐 먹을 거 없냐? 잠깐만, 이거 뭐야? 여신상? 잠깐만. 여신상. 여신상이 어딨냐? 아, 여기 있다. 여신상이 여자 얼굴. 이게 여자 얼굴이야? 여자 얼굴 화살뱀. 여자 얼굴 화살뱀. 여자 얼굴 좀 녹슬었네. 화살. 화살이 뭐냐? 화살 뱀. 좋아, 좋아. 좋았어. 도망가, 도망가! 아, 도망가! 저거 뭐 홀드 미는 거 있는데 도망가! 아. 잠깐만, 저기 뭐 미는 거 있었는데 이쪽에? 아, 도서관을 이렇게 통하나 보다. 오케이. 우선은 빨리 가서 꽂고 저장하자. 이거 메달 하나 꽂고 저장합시다. 와, 개쫄려. 갑시다, 갑시다. 아짜, 으짜, 으짜. 근데 약이 없어. 체력 회복도 안 해줘. 썩을 것. 아씨, 놀래라. 없겠지?
가방은 좀 자리가 많은데 자리가 없어. 오케이. 이제 하나만 모으면 된다. 사용하고 저장 한번 하자. 되게 아파해. 저장을 합시다. 약도 없어. 그래서 하나는 아껴두고.